네, 안녕하세요. 갓슬러라고 합니다. 십오 년차 대기업 직장인이고요. 건물 삼 층짜리 꼬마 빌딩이 하나 있고
강서구 쪽에 팔 층짜리 건물을 한 채 가지고 있고요. 강남에 삼십 평대 아파트를 가지고 있고.
서울에 네 채 정도, 인천에 한 두 채, 빌라를 최근에 열 채 정도, 그다음에 오피스텔 분양권이 한 두 개.
상가를 하나 가지고 있고 총자산 한 백삼십억이 조금 넘는 것 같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공부를 하면서 갭투자에 눈이 떠서 이천십육 년도 들어와서 서울에 있는 아파트 중심으로 사긴 했는데 이천, 삼천으로 접근할 수 있는 아파트, 이억 삼천인데 전세가 뭐 이억 천이다 이런 아파트들 있잖아요. 그걸 쭉 샀고, 서울이 가격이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서울이 접근이 힘들어져서 인천에 있는 아파트에 접근을 했고, 이천십육 년도, 십칠 년도까지 늘린 게 열세 채, 열네 채 정도까지 늘렸어요. 십육 년도에 이제 그렇게 투자를 많이 했고, 십칠 년도에 들어서면서 이제 쌍둥이가 생기기 시작했고, 이제 옥수역 아파트를 그때 이제 사억 삼천에 사가지고 팔, 구억에 아마 팔았던 것 같아요. 팔고 한강변 아파트로 넘어옵니다. 그거를 칠억 정도에 샀는데 그 옥수동 아파트를 매도를 하면서 이천십팔 년에 일로 입주를 했고, 그렇게 해서 이제 일 차적인 투자는 마무리가 되는 듯 했고, 그리고 이제 자산이 막 커지기 시작한 거죠.
얼 그때까지 얼마?
집값이.
얼
이천십팔 년도에 그랬고, 그러다가 이제 강남 아파트를 소유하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가지고 그때 제가 발견한 그 카페가 그 붇옹산 카페였고, 붇옹산 카페에 들어가니까 와, 여기는 별천지구나, 나의 재산은 그 크지가 않구나, 그리고 여긴 진짜 고수들 막 강남 얘기가 막 나오고, 강남 아파트에 대한 열망이 커지면서 이십억 원짜리 아파트를 매수를 했고요. 십팔 년도에 제가 매수를 한 거예요. 한강변 아파트로 입주를 하면서 강남 아파트를 매수를 했고, 무피투자라 그래서 자기 자본 없이 대출과 전세금으로만 해서 그 아파트를 매수를 한 거죠. 전세가 십일억 정도 했어요. 나머지는 대출. 대출이 해당 아파트로 어, 일으킬 수 있는 대출이 있었거든요. 임대사업자 대출이라는 게 있었고, 그걸 사억 오천을 받았고, 아까 말씀드린 한강변 아파트로 이사를 했는데 거기서 사억 오천을 대출을 했고, 거의 풀로 대출로.
그때는 아파트별로 대출이 다 가능했던 시절인가요?
아파트 대출이 가능했던 시절이어서 가능했죠. 그게 가능했던 거는 임대사업자 대출이었기 때문에 가능. 일반 사람들이 잘 모르는 거였는데 그걸 발견한 거는 길을 가다가 찌라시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써져 있는 걸 보고 전화를 해서 그 구조를 파악을 해, 한 거고, 왜 대출이 되는 거죠? 물어보니까 아, 임대사업자 대출이라고 기금이 마련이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기금 팔백억, 이게 소진될 때까지 씁니다. 임대사업자들만 가능합니다. 그 당시에 임대사업자를 양성한다고 했었거든요.
소유하고 계신 거죠?
네, 지금 소유를 하고 있고, 그러니까 실제 거래된 거 아마 삼십이억 정도 거래된 것 같고, 그리고 나서 이천이십 년에 와서 강서구 쪽에 있는 건물을 매수를 했고요. 월세 흐름이 좀 필요하겠다. 자산은 이만큼 커졌는데 뭐 월급은 회사에서 들어오는 게 다니까 건물을 알아보다가 인터넷에 또 괜찮은 매물이 나와가지고 좀 협의를 많이 했어요. 몇 달 동안. 붇옹산 카페에서 찾은 것 같아요. 이미 뭐 몇 팀이 보고 갔는데 다들 좀 망설이시거나 했던 매물들이긴 한데, 저는 이제 이걸 보고 제 와이프하고 뭐 설득을 했죠. 사고 싶다. 서울에 이렇게 내 땅을 가지고 내 땅, 땅 위에 있는 건물에 올라가서 그 옥상에서 그 밖을 바라본다는 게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정말로.
아파트를 그 전에 이제 몇 채를 매도를 해가지고 두 채인가 세 채인가 매도를 해서 한 사억인가 오억 정도를 만들었어요. 그거 가지고 거의 삼십칠억에 가까운 건물을 매수를 한 거고, 원래는 매수를 할 때는 한 오억 정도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걸 임차인분들이 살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월세를 전세로 돌리는 거예요. 오백사십오만 원 살고 있다. 그러면 이걸 전세로 돌리면 한 칠, 팔천이 나온다. 그러면 내 돈이 없으니까 건물을 매수할 때 매도자한테 얘기를 해가지고 다 전세로 몇 개 바꿔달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매수금이 줄어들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최소한으로 내 투자금을 넣고 이렇게 매수를 했고, 지금은 이제 다시 바꿔서 전세를 월세로 지금 돌리고 있는 상태고, 월세 수익이 한 천오백만 원 정도, 월세 수익이 한 천오백만 원 정도 나오고 있고, 네, 지금 가지고 있고, 가-, 계속 가지고 갈 거고, 지금 시세는 제가 봤을 때 한, 한 오십억은, 한 오십억은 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 갖고 계신 거고 앞으로도 계속 갖고
이제 이천이십일 년 종부세를 대략 한 육천오백만 원 정도 냈고, 재산세, 재산세 한 이천만 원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냥 숨만 쉬어도 나가는 세금이 한 팔천오백만 원 정도 나간 거고, 그리고 올해는 한 일억이 넘을 것 같아요, 세금이. 위기가 기회고 기회가 위기다. 이제 세금을 좀 덜 낼 수 있는 이제 상가 건물이나 이런 걸로 이제 좀 옮겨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던 차에 올해 초에 들어와 가지고 제가 이제 딱 삘이 꽂혀가지고 총 열네 채를 매수를 했어요. 이천에 빌라를 열 채 샀고, 오피스텔 분양을 두 개를 받았고요. 재건축 상가를 하나 샀고, 서울에 있는 작은 삼 층짜리 건물 샀고,
이게 다 종부세에 합산이 안 되는 것들인가요? 지금 말씀하신 것들이?
어, 종부세는 대부분 낸다고 보시면 돼요. 민주당에서 이제 얘기를 한 게 있어요. 다주택자들이 공시지가 십일억 원까지는 십일억 원 이하는 종부세를 안 내게 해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게 있는데, 근데 십일억 원이 넘어가면 이제 육억 원만 공제를 해주고 나머지 금액은 다 내거든요. 주택의 경우는 그래요. 상가 같은 경우 상업시설이잖아요. 뭔가 사업을 하는 용도예요. 실제 공시지가가 팔십억 원 이상이 돼야 종부세를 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 카페에 나와 있었거든요. 붇옹산 카페. 이 매물이 올라오니까 되게 뜨거운 많은 댓글이 달렸어요. 거기. 어떤 건물이면 우리가 이제 삼억 원짜리 집을 산다고 하면 생각해 볼게요. 아파트를. 내가 실제로 들어가는 돈은 빵원이에요. 한 푼도 들지 않아요. 왜냐면 삼억 원짜리 집을 사는데 삼억 원에 임차인이 살고 있잖아요. 그럼 나는 그냥 등기 이전만 하면 되는 거예요. 복비 내고 뭐 취득세 내고 이런 건 있겠지만, 이 건물이 바로 그런 건물인 거예요. 보증금이 삼억이고 매도가가 삼억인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처음에 보고, 야 이게 뭐냐, 왜 이렇게 싸냐 해서 들어가서 글을 읽다 보니까, 아 이게 토지와 건물의 주인이 다르네. 그래서 사람들 댓글이 많이 달렸죠. 비난의 댓글. 이런 건물을 누가 사냐. 토지와 건물의 주인이 다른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건물은 사실 의미가 없어요. 삼십 년이 지나면은 사실 감가상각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없어진다고 보고, 토지를 가지고 있어야만 중요한 거거든요. 지금 이걸 내놓으시는 분은 뭐냐면은 토지와 건물의 주인이 다른데 건물은 내놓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댓글에 달린 글들이 맞아요. 사실 건물은 의미가 없다. 건물에서 나오는 물론 월세가 있긴 있어요. 이백오십만 원인가? 그걸 받아서 지료라는 이름으로 땅 주인한테 주는 거예요. 그냥 등기 이전 한 거고 저한테 남는 거는 아무것도 없는 거죠.
들어온 거 그대로
지료로 주는 거예요. 약간 이렇게 돼 있어요, 법적으로.
만약에 이 지류를 밀리잖아요. 한 이 년이 밀리면 그러면 이 건물을 철거해 버릴 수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산 이유는 뭐냐면은 모두가 비난을 막 하고 막 그렇게 올릴 때 저는 약간 한 번 더 들어가 본 거죠. 등기부등본을 띄워봤더니 토지에 재밌는 게 있더라고요. 토지. 토지에는 이미 형제의 난이 벌어지고 있더라. 이게 토지의 주인이 한 명이면 이 사람이 건물도 철거해버리고 할 수도 있는데 이미 토지가 엉망진창인 거예요. 막 토지의 주인이 여러 명이고 가처분 신청이 걸려있고 막 그런 상황에서는 이 토지주가 이 건물에 대해서 뭘 할 수가 없어요. 토지의 주인이 아흔이 넘은 할머니였어요. 만약에 이제 할머니가 돌아가시게 되면 형제의 난이 일어나면서 이 지분이 여러 명의 지분과 그다음 배다른 자식까지 걸려있는 지분까지 쪼개지면서 경매에 넘어갈 수도 있고, 결국 이 경매를 제가 받아올 수도 있는 거고, 배다른 형제가 같이 지분을 어느 정도 공유를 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기네들끼리 협의는 안 되겠지만 지금 받고 있는 지료 이백오십만 원이라고 치면 그거를 다섯 명이서 지분을 나눠가지고 오십만 원씩 받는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제가 이제 제안을 할 수 있겠죠. 그분들한테 오십만 원씩 계속 받으실래요? 아니면 뭐 한 일억에서 일억 오천 받고 저한테 지분을 넘기실래요? 오십만 원을 받을지 일억 오천을 받을지. 오십만 원을 일억 오천을 받으려면 거의 십오 년에서 한 이십 년은 받아야 돼요. 일억 오천 곱하기 다섯 명, 칠억 오천이잖아요. 이 건물의 적정 가격은 제가 봤을 때 한 십오억에서 이십억 정도 하거든요. 근데 이미 건물은 제가 삼억 원을 삼억 원에 넘겨받았으니까 한 푼도 들어간 게 없고, 이 토지를 칠억 오천에 산다면 십오억 원에서 이십억 원 하는 건물과 토지를 제가 칠억 오천에 사는 거니까 반값에 사는 거잖아요. 나중에 한 십 년 이후에 제가 돈이 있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만 토지 지분을 넘겨받는다고 했으면 토지랑 건물까지 해서 대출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 그 대출금으로 그냥 드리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끝. 그럼 제 돈은 하나 들어간 게 없고 일단 사놓고 그 시간이 되면 나중에 이거를 딱딱딱 해서 대출 받아서 딱 주고 통유리를 해서 스타벅스 같은 거 입점을 시켜도 좋겠고, 일 층은 배스킨라빈스 무인샵 이런 거 있더라고요. 약간 그런 구상을 했었어요. 미래에 대한.
지금은 건물만 갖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죠. 건물만 소유를 한 상태죠. 그렇죠. 토지까지 나중에 try를 하는 거고, 거기가 목이 워낙 좋아요. 목이 좋다는 건 뭐냐면, 뭐가 좋냐면은 부동산이 들어와 있거든요. 근데 부동산이 좋은 목들이 있어요. 어떤 목이냐면 아파트가 근처에 하나가 있고, 아파트만 있어서는 안 돼요. 뭐가 있어야 되냐면 원룸, 빌라 이런 게 막 있어야 돼요. 왜 아파트만 있으면 안 되냐면 거래되는 게 봄철에 거래되고 가을철에 거래되고 가족 단위로 움직이다 보니까 아이들이 입학하거나 방학하거나 이때 이사를 간단 말이에요. 막 이제 봄철에 이사할 때 돈을 쫙 복비 막 받으면서 이제 하겠죠. 가을에 쫙 받겠죠. 그런데 요즘같이 거래가 안 되는 시기에는 뭐가 있어야 되냐면 원룸, 빌라 이런 게 막 있어야 돼요. 이직을 하거나 이런 게 잦아요. 여기도 계약을 했다가 저기도 계약을 했다가 회사를 그만뒀다가 막 이런 친구 많거든요. 그러면 최소한 뭐 이삼십만 원, 삼사십만 원 받을 수 있단 말이에요, 이걸. 그러면 방 몇 개만 해도 몇백이 나오잖아요. 그런 게 쫙 즐비해 있고, 그러다가 이제 시즌, 봄이나 가을이 시즌 되면은 이사철이 되면 한몫 챙기고, 평소에는 평타를 쭉 치다가 이런 데가 목이 좋은데 거기가 딱 그런 목이에요.
보기 정말 좋아요. 정 안 되면 땅까지 뭐 지분은 내가 못 가져오겠다, 오십만 원씩 다 받겠다 만약에 계속. 대신에 그 일 층을 뭐 제가 부동산을 경영하던지 아니면 다른 업종을 쓰던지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구상을 또 하고 있죠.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데, 만약에 이분들이 이미 막 소송 걸리고 가처분 신청이 됐기 때문에 갑자기 어느 날 개과천선 해가지고 아 미안해 화해하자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그 집안, 양 집안이. 그렇게 되면 이거 임대료 좀 더 올리자. 근데 그게 힘들죠. 왜냐면 이미 팔 년 동안 척을 졌는데 굴욕의 악수를 과연 할까? 거의 일어나지 않는 경우예요. 정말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지만 진짜 그런 경우는 드문데.